봉타스틱 구독자 여러분, 네, 여기는 바로 밴쿠버 리치몬드 나이트 마켓 또 왔어요. 네, 한 2년 전에 여기 왔었는데 그때 와서 영상 찍고 올렸는데 view가 별로 안 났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왔어요. 그래서 여기 한번 보여주려고. 공룡 가보자. Hello summer. 입장비가 6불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진태TV 고프로 샀어요.
이거 산지건전데.
이거 얼마짜리? 얼마짜리야 이거?
다 해서 1000불.
다 해서 1000불짜리. 와, 씨, 장비병 걸려가지고 장비부터 열심히 사는 진태TV. 내가 좀 써야지 저거. 우리는 이거 패스 써가지고 줄 하나도 안 기다리고 곧바로.
패스를 어디서 얻었는지 말아야지.
패스 어디서 구했어?
주셨어요.
미친놈아, 줄 섰으면 리턴을 해야지. 써먹고 앉아있냐. Ugly Korean. 야, 지금 여기가 몇 시지?
10시, 10시.
10시냐 벌써? 사람 많은 거 봐. 야, 밥부터 먹자. 너무 배고프다. 야, 이거 하고 싶어. 이거 애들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무게가 있을 거야, 아마.
우리는 못 하는 거 같은데 이거? 큰 사람이 없네.
뭐 하는 사람이?
큰 사람. 다 큰 사람. Grown ups. 에이?
Wanna shoot some shots of paintballing?
Paintball?
Yeah, you wanna go paintballing, buddy? Have you ever done paintballing before?
Yeah, I've done a lot.
Oh, really? Where?
We served in the military. Shoot the real ones.
Oh, but you can't shoot. Yeah, absolutely, mate.
군대 제대로 안 갔다 온 진태TV는 이런 게 너무 재밌나 봅니다.
Absolutely. I would maybe recommend. How are we doing today, guys?
예비군 가면 돈 받고 하는 거잖아 이거. 한 번쯤 가봐도 재밌을 것 같긴 하다.
You just grab two.
아, 일단 좀 뭘 먹어야겠어. 너무 배고파. 어저께 진태TV가 백숙을 해줘가지고 백숙 얻어먹었으니까 오늘은 제가 쏜다. 하나 사서 나눠 먹자. 이게 뭔데?
슈가.
To be YouTuber, right?
떡이야?
어.
디저트인가?
씨야, 그 다 처먹으면 나 못 처먹으라고 조금씩 먹어.
아니야, 먹어. 내가 진짜 이거 <coughs> 들고 다니면은 유튜브 스타인 줄 알고
저 새끼 뭐하는 새끼가 하고 본 거지.
미녀들이 막 나 쳐다봐. 장난 아니야. 이 집은 한국 사람이 하는 데잖아.
맛있어, 되게 맛있어.
시키자.
인플루언서?
응.
인플루언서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내가 먹어본 양념통닭 중에서 제일 맛있었어. 내 인생에서.
평상시에 먹던 그 매콤한 양념이랑 조금 다른 것 같아. 튀기도 되게 바삭하게 잘 튀겼네.
맛있다. 와, 사람 진짜 많다.
아니, 형이 한번 취두부 먹는 거 보고 싶어 한번.
나 취두부 나도 오랜만에 먹고 싶긴 하다, 야. 항상 취두부는 먹을 때마다 역겨워서. 어? 안녕하세요.
유튜버.
우리 유튜버. 내가 취두부는 내가 지금까지 한 5번을 시도해봤는데 5번 다 실패했어. 먹기가 너무 힘들어. 근데 요번에 한번 취두부 시도해보자. 도전. 이게 취두부다.
와, 냄새 장난 아닌데?
꼬맹이랑 1불 팁 줬어.
색깔이 근데 막 까맣진 않다, 사진처럼. 내 생각엔 덜 삭힌 것 같아.
야, 쟤 먹으라고 줘야 될 것 같아.
그저 진짜로.
너 먹어봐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<laughs> 이거 하나 드세요.
아, 이거 먹어봤어요?
이거 취두부.
취두부?
취두부 한번 먹어봐요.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?
이거 맛있어. 냄새도 안 나.
먹어봐요, 먹어봐. 안 나, 이건 안 나.
냄새 안 나. 먹어봐, 먹어봐.
이거 안 먹었던 거예요.
먹어봐, 먹어봐.
뒤에 사람, 이거 한 번만 먹어, 한 번만.
새 건데? 걸렸다. 아, 근데 냄새 별로 안 나. 두부니까.
나쁘지 않아요? 이거 냄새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?
아, 야, 이 미친놈아!
아니,
야,
씻기가 무서워, 씻기가 무서워.
야, 이거 어떻게 해. 이거 졸라 비싸. 이거 9불 주고 샀는데. 이거 취두부. 내가 다시 한 번만 마지막으로 시도해보자.
마지막이 아니라 계속 먹어야지.
취두부.
아, 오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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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, 사람.
먹어. 어.
야, 이제 내 진짜 이제 정확히 알았어. 내 인생에서 더 이상의 취두는 시도조차 안 할 거야.
근데 내 생각 이건 약한 것 같아.
이거 약한 거긴 한데, 약한 거긴 한데도 씹으면 씹을수록 그 안에서 냄새가 너무 심해. 이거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네, 나. 어우. 내가 진짜 웬만하면 먹을 거 안 버리는데,
짬이야? 짬이야?
야, 이건 진짜 내 인생에서, 아, 이제 들고 있어. 내 걸로 중간에.
그럼 앞으로 그럼 나한테 짬이라 하기 없기다. 이거 다 버리면 짬이야 그냥. 형이 버려. 난 내가 짬 안 시키고 싶어. 형 손으로 버려.
야, 그래도 나는 돈 주고 사는데 아까워서 이거 버리지 못하겠다.
쎄. 형, 짬, 내 인생에 짬은 없다. 어? 내 인생에 짬은 없다. <laughs> 마실 거 필요한데, 마실 거. 느린데, 이거. 아직 4개 남았는데?
야, 마실 거 필요해. 마실 거 하나 먹자. 아, 하울 거 마실 걸.
진짜 짱이다, 진짜. 우와, 개쩔어, 개쩔어. 준아 뺨치네. 준아 씨 뺨치네. <laughs> 천천히.
어여.
사람.
4개에 10불. 아우, 이거 먹어. 아까 먹은 거 좀 그래야 페이하기가 편하지.
왜 돈을 항상 여기다 넣어?
이거 타코야키 6개에 4불. 이거 뜨거우면은 구멍 뚫는 거야, 이렇게.
Thank you. 센스 있으면은 여기서 4개, 5개를 주던가. Thank you. 아, 센스가 없네요. 하.
겁나 맛없다. 별 맛이 없어. 이건 3불도 아깝다.
우리가 계속 떨이만 먹으니까 맛이 없는 것 같아. 새 걸 먹어야 되는데. 집에 가서 삼계탕 먹자. 마실 거 먹고
어우, 박스야, 아까. 야, 맛있는 거 먹으랬다. 맛있는 거.
오징어 하나 먹으면 딱 끝날 것 같아.
와. 이번에는 바베큐 꼬치 5.
Thank you. 한국 양말 판다. 후, 후. 야, 우리가 너무 늦게 와서 불이 다 꺼진다.
집에 가서 삼계탕 먹는 것까지 찍어.
우리가 좀 늦게 와가지고 먹는 도중에 문이 다 닫았네.
난 12시인 줄 알았는데.
지금 몇 시야? 11시냐?
어.
12시까지인 줄 알고 왔는데 그래도 배부르게 먹긴 했어, 나는. 배불러?
배불러.
조그매 보인다, 오늘.
운동하면 금방 올라.
요즘 운동 안 해? 밥 잘 못 먹어?
잘 먹어.
아무튼 오늘 잘 먹었다. 잘 놀다 간다. Peace. 한번 해봐. Thank you. 아까 이 시원한 마실 거 못 먹어서 버블티 먹으러 왔어.